아니 여기 다 소세지도 되게 좋은 건데 이거? 아, 얼마예요?
몰라?
얼마인지 몰라?
하연! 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연이 오빠보다 먼저 퇴근하는 날이라서 재밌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주방에 왔습니다. 제가 요리를 해주면 아무리 막 못생겨 보이고 이상해도 오빠가 맛있다고 해주거든요. 오늘 제가 만든 떡볶이를 배달 음식인 척 했을 때 오빠가 과연 맛있다고 할지 맛없다고 할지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물이 끓기 시작해서 떡을 넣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계란을 이렇게 <laughs> 했어요. 그래서 오빠한테 걸릴 것 같긴 한데 떡이 위로 동동 뜰 때 어묵을 넣어주라는데 투하. 너무 매워! 어떡해. 당황하지 말고 조금만 더. 아, 근데 맛은 있는 것 같은데. 끄고. 근데 비주얼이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 국물이 너무 많다. 국물 떡볶이를 시켰다고 할게요. 제발. 오빠 왔어요. 오빠 왔어요. 오빠 안녕! 내가 떡볶이 시켰는데 오빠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 진짜? 아, 미안. 너 왜 그래?
왜?
이거 노란데?
뭐가?
이게 누구한테 맞았어?
아니? 봐, 기다려봐.
몰카지?
아니?
일로 와봐.
아니야!
왜 노란데? 멍들었어.
퇴근하고 온 남편 급 먹방 시키기 컨텐츠입니다.
왜 이렇게 근데 카메라 풀 세팅을 해놔?
일단은 먹방.
광고야?
아니.
광고 아니야? 좋아할 뻔했잖아.
리얼 사운드 하려고요.
아, 이거 왜 시켰어, 일회용기?
내가
너.
남편 퇴근하고 <laughs> 오자마자 갑자기 배달음식 먹이기. 아, 일회용품 쓰지 말까?
일회용품을 왜 시켰냐고.
아, 일회용품?
난 맛있게만 먹으면 돼?
어.
제가 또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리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떡볶이에요. 저 지금 표정 밝은 거 보이시죠? 우와, 국물 떡볶이네?
우와. 맞아, 맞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요즘 이게 엽떡만큼 엄청 뜨고 있는 떡볶이집이래.
아, 진짜?
응. 메추리알 10개 추가했어, 오빠.
내 스타일 안 해?
응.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쌀떡이네?
어, 쌀떡이야. 오빠 쌀떡 좋아하잖아.
제가 쌀떡 좋아하는데 요즘 쌀떡 하는 데가 흔치가 않잖아요.
맛있다. 어때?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다 소세지도 되게 좋은 건데 이거?
맛있다, 그래. 맛있어?
아, 얼마예요?
몰라?
얼마인지 몰라?
22,000원이었나? 18,000원이었나?
가격이 좀 비싸네. 이게 왜 그러냐면 나도 떡볶이 전문가잖아. 설명을 드리면 소세지를 거의 이거 백화점 소세지를 썼어. 뭔지 알지?
또 여기서 시켜 먹을 거야?
아, 시켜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아, 이 사장님 계란 삶을 줄 모르네.
왜?
<laughs> 계란을 살을 다 뜯어놨어 이거. <laughs> 계란이 흰자가 생생하지 못하고 약간 퍽퍽하다 그랬나?
이거 주먹밥도 진짜 맛있겠다. 이거 흑미밥을 해주네.
아, 진짜로?
응. 진짜 맛있어. 대박이지? 별점 아직 사실 안 올렸거든.
아, 안 올렸어?
응.
10개 줘, 10개 줘.
진짜?
아, 5개인가?
응.
혜연이가 먹어본 떡볶이 중에서는 몇 위야?
난 무조건 1등.
무조건 1등?
어.
이거는 약간 좀 집에서 만든 떡볶이 같은 맛이야.
왜?
자극적이지 않잖아.
얼마나 맛있어?
엄청 맛있지.
진짜?
혜연이가 해준 건데. <laughs> 너 한 거 아니야? 맞지?
아닌데?
맞지? 아닌데?
왜 그렇게 말해?
오빠가 혜연이가 해준 음식 맛도 못 알아보겠어?
맛을 안다고? 맛이 없어서?
아니, 맛있어. 진짜 혜연이 해줘서 맛있어. 먹어, 우선 먹어. 아, 근데 진짜로 혜연이가 해줘서 진짜로 맛있어. 나보다 떡볶이 훨씬 잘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해줘서 맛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혜연이 해줘서도 맛있고 떡볶이 자체도 진짜로 맛있어. 진짜로 맛있어요, 여러분. 아, 내가 이러면 재미없어지는 건가?
응.
진짜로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다 좋은 재료밖에 안 넣었는데 어떻게 맛없을 수가 있어. 우선 아시겠지만 떡볶이집에서 이런 소세지를 쓰는 집이 없잖아요, 여러분.
그럼 뭐 써?
작은 거 완전 제일 싼 거 쓰지. 둘째로 손톱으로 계란 다 쥐파놓은 거야. <laughs> 아, 나. 그리고 이 쓰레기가 전혀 없다는 거지, 다. 그 말하지.
아.
원래 배달시키면은 그 배달시킨 쓰레기 봉투 딱 놓는 게 국룰이잖아요, 여러분. 그지?
응. 오빠는 어머님 고춧가루 냄새
맞아. 아, 맞아, 맞아. 그 말 하고 싶었는데 익숙한 고추장 맛과 고춧가루 향이었어. 근데 진짜로 혜연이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맛있어요.
진짜요?
첫째로 떡볶이 진짜로 맛있고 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요리를 하는 게 진짜 즐겁고 재밌잖아, 그지? 그거랑 마찬가지로 먹는 사람은 이 사람이 날 생각하며 요리했을 걸 생각하면 요리가 더 맛있어. <clears throat> 이제 카메라 꺼도 되지.
응. 그러면 잠깐만! 나 콘텐츠 성공한 거야?
응? 성공한 거지. 성공해.
성공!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야.
다행이다.
진심이야.
다행이다. 떡 하나가 들어온 것 같은데?
<laughs>